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Create Above and Beyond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챕터 쓰리 완료를 해가지고요. 새로운 퀘스트들을 좀 열어놨죠. 이제 그 퀘스트들을 진행을 하려면은 앞으로 은동전이 꽤 많이 필요할 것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은동전을 조금 많이 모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일단은 어, 농장을 좀 만들어야 되는데, 농장을 만들 수 있도록 여기에 이런 식으로 좀 준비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이쪽 부분 어차피 이 벨트들은 조금 다 치워질 예정이기 때문에 이쪽 부분 이제 길로 좀 만들어서 다닐 수 있도록 제작을 좀 해주도록 할 거고요. 뭐 이쪽 부분 자연스럽게 마감을 시켜가지고 언덕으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에다가 저번에 이 달콤한 열매를 키울 수 있도록 준비를 하려고 여기다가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왔어요. 이거를 저기 논에 설치를 해놨던 거랑 비슷하게 만들지 아니면은 이 나무를 키우고 있는 녀석이랑 비슷하게 만들지 좀 고민을 해보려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이제 공간을 활용하는 측면에서는 동그라미로 만드는 게 조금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조금 더 많이 제작을 해야 될 때 이 위쪽으로 쭉 쌓아서 올려주면은 되거든요. 그러면은 계속해서 이제 증축을 시켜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이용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 오늘 이거 좀 설치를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하죠. 물론 이 멀티서버 압착기를 이용을 해서 은동전으로 만드는 것까지 진행을 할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해주면은 이제 사용하는데 큰 문제 없이 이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위치는 다 정해가지고 왔기 때문에 여기다가 설치만 좀 해주면 될 텐데, 뭐 우선은 간단하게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이 어두운 직선 섀시를 이용을 해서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올려가지고 이용을 좀 해주도록 할 거고요. 여기 부분에다가 이 수확기를 좀 달아주도록 할 텐데, 수확기를 이런 식으로 쭉 연결을 해서 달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거를 일일이 다 접착제를 바를 필요는 없고요. 그냥 이 슬라임볼을 여기다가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 수확기를 이런 식으로 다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잘 설치가 안 되는군요. 자, 일단 좋습니다. 어, 수확기를 설치를 한번 해볼 텐데 이게 그냥 이렇게는 안 붙기 때문에 여기 뒤쪽에다가 이 녀석들을 좀 설치를 한 다음에 어, 수확기를 다 설치를 해주고 이 뒤쪽에 붙인 녀석들은 부셔주는 걸로 그렇게 아, 설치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녀석은 다 떼버리도록 합시다. 이게 왜 뭐 굳이 필요한 건 아니거든요. 이렇게 떼버리도록 할 거고요. 지금 여기에 이 여덟 칸이라고 되어 있는 녀석을 열다섯 칸으로 바꿔주게 되면은 여기 끝까지 다 이렇게 붙여서 이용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이용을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심어야 되는 것들이 좀 있었죠. 뭐 간단하게 심어 보도록 합시다.
이거는 여기에 있는 이 녀석 달콤한 열매를 심어가지고 이용을 해주면 됩니다. 지금 여기 수확기가 달려있는 부분에는 설치를 할 수는 없지만 이거는 나중에 이거 작동을 시켰을 때 아마 설치를 해볼 수가 있을 거기 때문에 그렇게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수동으로 다 이런 식으로 심어줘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아마 이게 자라는 속도가 그렇게 나쁜지는 않아 가지고 금방금방 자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은 다 심어주도록 할 거고요. 이거 다 심고 나면은 이제 뭐 밑에 구동부 세팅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일단은 구동부 세팅을 하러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부분에다가 연결을 해서 구동부를 좀 달아줘야 될 텐데 어두운 직선 섀시를 마찬가지로 쭉 연결을 해서 밑으로 내려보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이쪽 부분을 좀 파가지고요. 여기다가 이 물레바퀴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은 땅을 좀 파야겠죠. 여기 두 칸 정도를 파서 여기다가 그냥 묻어버리도록 합시다. 굳이 보일 필요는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묻어주면은 될 것 같고요. 자, 우선은 물레바퀴 설치를 하도록 할 거예요. 이거는 한 바퀴 돌려줘야 될 거고요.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주도록 할 텐데 이쪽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해줘야 되죠. 지금 제가 이쪽 방향으로 설치를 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건 굳이 빠르게 돌 필요는 없기 때문에 한 바퀴 돌려가지고요. 속도를 좀 떨어뜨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나무 표지판을 설치를 해가지고요. 간단하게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은 딱 한 칸만 물의 영향을 받게 돌 거라서 그렇게 많은 양의 동력이 생산되지는 않을 거고요. 이것도 그렇게 빨리 돌지는 않은 상태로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녀석 이제 연결을 좀 시켜봐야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베어링을 이용을 하도록 할 거예요. 근데 이거를 지금 밑에다가 묻어버리면은 얘가 끄고 싶을 때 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베어링은 여기다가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어, 여기는 이제 축을 이용을 해서 연결을 좀 시켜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가지고 있는 축은 없네요. 가지러 가야겠어요. 아마 이쪽에 보관이 되고 있는 게 있을 거라서 금방 어, 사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꺼내다가 이용을 해주도록 하죠. 자, 밑에다가 계속해서 한번 세팅을 해보도록 합시다. 여기다가 연결을 시키면은 바로 움직이겠죠. 이거는 굳이 움직일 필요는 없는데 지금 움직여 버렸으니까 일단은 다시 원래 위치로 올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멈춰 주도록 할 거고요. 이거는 제가 세팅을 완료하게 되면은 그때 이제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이쪽 부분 다 흙으로 좀 막아버리도록 합시다. 일단은 이 밑에 쪽은 이제 더 이상 볼 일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흙으로 다 막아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수확된 녀석을 저장할 수 있는 통이랑 그 다음에 어, 꺼낼 수 있는 녀석들도 이쪽에다가 좀 달아줘야 되기 때문에 그것까지 단 다음에 이제 작동을 한번 시켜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통이 좀 필요한데 크기가 좀 큰 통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만들어 놓은 코발트가 있나요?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코발트 조금 가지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코발트 통을 이용을 해서 작동을 할 수 있도록 붙여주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이제 구동부도 가지고 있는 게 있는지 한번 파악을 해보도록 하죠. 자, 보면 아이템 인터페이스를 이용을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이제 꺼내는 데다 이용을 좀 해줘야 될 녀석은 이제 슈트 정도 이용을 좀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슈트도 꽤 많이 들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이용을 하면 될 것 같고, 참나무 서랍을 이용을 해서 이제 저장을 해서 이용을 할 수 있도록 또 준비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필요한 게 전력을 이송시킬 게 좀 필요하죠. 그것도 아마 꽤 많이 만들어 놓은 게 있을 것 같은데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가지고 있는 재료들을 가지고 이 녀석을 동작시킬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어두운 직선 섀시를 여기다가 이만큼 연결을 좀 시켜 가지고요. 이쪽 부분에다가 인터페이스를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예요. 인터페이스는 뭐 간단하게 이 녀석 슬라임 볼을 이용을 해서 여기다 발라준 다음에 여기다가 아이템 인터페이스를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다가도 통을 연결을 좀 했어야 되니까 통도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통을 좀 만들어 왔어야 됐군요. 통을 안 만들어 왔기 때문에 통도 제작을 해가지고 오도록 합시다. 자, 뭐 가지고 있는 통 있겠죠. 여기 안에 통이 없나요? 옆에 부분에는 있겠죠. 좋아요. 이 녀석을 이용을 해서 이제 통을 코발트 통으로 좀 바꿔서 이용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여기에 이제 달콤한 열매 꽤나 많이 저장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몇 층을 쌓아도 무리 없이 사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세팅 계속하러 가봅시다. 일단은 이 밑으로 내려가서 이쪽 부분에다 세팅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음, 일단은 통부터 달아보도록 하죠. 여기다가도 마찬가지로 이 슬라임 볼 설치를 해준 다음에 여기다가 통을 달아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 이제 많이 연결을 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일로 바꿔주도록 하고 이쪽 부분도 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뭐 아이템 인터페이스를 하나 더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연결을 좀 해주도록 할 텐데, 일단은 슈트부터 좀 설치를 하도록 할까요? 뭐 그렇게 많은 양의 슈트를 설치를 할 필요는 없지만 대충 여기까지 좀 올려주도록 할 거고, 어, 굳이 한 칸은 더 올릴 필요는 없기 때문에 부신 다음에 여기다가 아이템 인터페이스를 이렇게 연결을 해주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사용할 준비가 어느 정도 된 것 같죠? 여기다가 참나무 서랍만 설치를 해주게 되면은 바로 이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할 거고요. 지금 이 저장 업그레이드를 넣어 가지고 저장을 좀 많이 시킬 수 있도록 이렇게 끝까지 좀 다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작동시킬 준비는 어느 정도 완료가 된 것 같기 때문에 바로 작동을 시켜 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돌려주면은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자란 녀석들은 다 채집을 하게 될 겁니다. 일단은 달콤한 열매 덤불 채집이 된 것도 있고 안 된 것도 있고 이렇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완성이 된 것 같은데 얘는 또 왜 채집이 안 되죠? 자, 그럼 계속해서 이거 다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이거 쭉 다 깔아주면은 이제 꽤 많은 양의 달콤한 열매들을 채집을 해볼 수가 있을 거니까 이런 식으로 좀 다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이쪽 부분 좀 다, 어, 이거 설치를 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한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죠. 좋습니다. 자, 이렇게 달콤한 열매를 다 설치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달콤한 열매가 얼마나 잘 수확이 되는지 한번 파악을 해봐야겠죠. 이거는 뼈가루로 다 키워서 바로 열매가 맺힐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놨고요. 한 바퀴 돌 때마다 그래도 조금씩은 나오는 것 같아 보입니다. 이거를 이제 몇 층 더 쌓게 되면은 훨씬 더 빠르게 달콤한 열매들을 키워볼 수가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이용을 해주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런 식으로 잘 만들어지고 있고요. 음, 우선은 이게 지금 한 층을 그렇게 많이 돌려본 편은 아니어가지고 이게 얼마나 은동전을 잘 만들어줄지는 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이거를 이제 위로 뭐 이 층, 삼 층 이런 식으로 계속 쌓아서 올려볼 수도 있을 거니까 뭐 그렇게 쌓아서 올리게 되면은 꽤나 더 많은 양의 달콤한 열매들을 얻어볼 수가 있겠죠. 자, 일단은 이 녀석 이렇게 좀 동작을 시켜주도록 할 텐데, 어, 운동전으로 만들 수 있게까지 좀 준비를 해놓고 가도록 할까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와서 운동전이 얼마나 모여 있는지도 파악을 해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번에 만들어놨던 인바 flux duct 이거 가지고 있는 게 있는지 좀 파악을 해준 다음에 그 녀석으로 전력을 공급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놓고 가도록 하죠. 좋습니다. 일단 인바 flux duct를 이만큼 찾았고요. 그러면은 깔때기 정도 좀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hopper 가지고 있는 것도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숯도 준비를 좀 해줘야겠죠. 숯은 이쪽에 지금 보관되어 있는 게 있을 거니까 여기서 좀 꺼내서 이용을 해주려고 그랬는데, 어, 이게 지금 제가 보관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안 해놨네요. 자, 일단은 여기다가 보관을 할 수 있도록 살짝 준비를 이렇게 해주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은 만들어진 녀석이 이쪽으로 들어가서 보관이 되는 효과를, 어, 받을 수가 있겠죠. 밖에 부분에 좀 보관되어 있는 게 있었던가요? 그걸 확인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쪽 부분에 숯이, 오, 여기에 꽉 차 있는 게 하나 있네요. 이 녀석을 사용을 좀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상점 이용을 할 수 있도록 바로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 뭐 이쪽에서 그냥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주면 될 것 같으니까 지금 열매가 벌써 열다섯 세트가 모였네요. 이 녀석을 이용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이거 파이프를 이용을 하든지 아니면은 동력을 공급을 해서 한꺼번에 좀 꺼내서 이용을 하든지 좀 그렇게 준비를 해주면 될 것 같은데, 그걸 만들기에는 지금 시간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 밑으로 좀 파가지고요. 여기다가, 어, 집어넣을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에 있는 이 멀티서버 압착기를 하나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여기다가 슈트를 연결을 해주도록 할 겁니다. 그 다음에 그 밑으로 이제 또 참나무 서랍 하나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여기다가도 슈트를 하나 연결을 시켜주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뭐 일단은 어느 정도 잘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된 것 같고요. 여기다가 이제 전력만 좀 공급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전력을 공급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전력 공급 같은 경우에는 뭐 간단하게 인바 flux duct를 이용을 해서 공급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할 텐데, 이거는 뭐 나중에 좀 다 교체를 해서 설치를 하더라도 일단은 이렇게 연결을 좀 시켜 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열발전기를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을 좀 시켜주면은 좋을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주면 될 것 같으니까 이걸 이렇게 다 연결을 시켜서 일단은 전력 공급이 충분하게 되면은 이제 은동전을 만들어 주게 될 거니까 은동전을 가져다가 이용을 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전력 뭐 잘 만들어지게 되겠죠. 만들어지게 되면은 여기서 은동전을 좀 바꿔줘야 되는데, 이거 은동전으로 바꾸기 위해서 필요한 게 있죠. 파밍을 준비를 좀 해줘야 될 것 같네요. 파밍 같은 경우에는 비싸진 않았던 것 같아요. 금방 좀 구입을 해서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은동전 가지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이 녀석으로 좀 사주면 되죠. 이거는 여기 게시판 쪽에서 이 농부 쪽으로 가가지고 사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구입을 해가지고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밑으로 내려가서 이거 한번 집어넣어 보도록 하죠. 그러면은 작동을 잘 하게 되겠죠. 여기다가 넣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작동을 좀 시켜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거 작동하는 속도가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잖아요. 이걸 좀 더 속도를 올려줄 방법도 어, 한번 찾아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속도 올리는 거 같은 경우에는 copper machine을 이용을 해서 속도를 좀 올릴 수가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copper machine 찾아가지고요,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opper machine이 이 근처에 가지고 있는 게 있었기 때문에 어, 좀 찾아가지고 한번 바꿔보도록 하죠. 자, 가지고 있는 copper machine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redstone 가루는 여기 있습니다. 이걸 두 개를 이렇게 섞게 되면은 이렇게 경화 통합 구성 요소라는 녀석을 만들어 볼 수가 있어요. 이거를 이제 저기다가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조금은 빠르게 아마 작동을 시켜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상점 열고요. 여기다가 확장 쪽에 요걸 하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앉는 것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작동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죠. 한번 빼봅시다. 빼면은 속도가 이만큼, 넣게 되면은 속도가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뭐 일단은 은동전이 어느 정도 제작이 되고 있고, 지금 쌓여있던 것들도 뭐 잘 알아서 처리가 되고 있으니까 일단은 이거 한번 돌려보고요. 얼마나 은동전을 많이 채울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 업그레이드 일단 좀 넣어주고요. 이거는 하루 정도 이렇게 돌려보면은 얼마나 은동전을 잘 모을 수 있는지 파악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이거 어느 정도 효율이 좀 나온다고 생각이 되면은 이거 몇 층 더 쌓아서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오늘은 앞으로 필요한 은동전을 조금, 어, 공급하기 위해서 일단은 농장을 좀 지었습니다. 달콤한 열매 농장을 지었고요. 일단은 한 층 정도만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놨고, 이거를 나중에 뭐 이 층, 삼 층 이렇게 쌓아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